안녕하세요. 50대 전업주부 유튜버 써니입니다. 제가 지금 2월 16일 토요일에 촬영을 하고 있어요. 그리고 2월 13일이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딱 6개월째 되는 날이었고요. 어제인 2월 15일 드디어 저도 핀번호를 받았습니다. 이 핀번호를 입력을 해야 제 주소가 정확하다는 게 전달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수익이 나는 걸 통장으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핀번호가 여기에 6자리가 적혀 있어요. 그래서 그걸 구글애드센스 들어가서 그 핀번호 적는 데에다가 6자리를 틀리지 않고 잘 적어서 제출을 하고, 그러면 바로 돈이 들어오는 건 아니고, 그 다음에 결제 수단을 제가 정보를 입력을 해야 하더라고요. 근데 그게 일반 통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외화를 입금받을 수 있는 외화 통장이어야 한대요. 그래서 언제 한번 밖에 나가서 은행에 가서 그걸 만들어야 되나 보다. 아, 돈이 좀 쌓이면 <laughs> 나가서 만들어 볼까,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, 알아보다 보니까 밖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그 통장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. 그러려면 먼저 셀프뱅크라는 어플을 까셔야 해요. 그게 제일은행 건데, 어차피 그 외화가 입금돼서 그걸 찾을 때마다 수수료가 붙는데, 어느 금액 이상이면, 근데 우체국하고 제일은행이 그 수수료가 제일 싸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저는 일단 밖에 나가지 않고 <laughs> 통장을 만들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셀프뱅크 어플을 깔고 신분증도 미리 준비해 뒀어요. 신분증 촬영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셀프뱅크 어플을 깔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입력을 하는 거죠. 제일은행이 바로 외화 통장을 만들 수 있는 게 아니라 자기네 일반 통장, 보통예금 통장이 하나 만들어져야만 외화 통장도 만들 수 있게 되어 있어요. 어플상으로. 그러니까 먼저 일반 통장, 두드림이나 이지 통장이나 선택하셔서 하나 만드시고, 그 다음에 외화 보통예금을 만드시면 되세요. 그러면 거기 외화 통장 만들 때는 영문 이름도 들어가고 그러거든요. 그거 정확하게 잘 하시고, 영문 주소는 한글로 치면 자동으로 영문으로 바뀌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되고, 그렇게 해서 외화 통장을 만들면 문자가 와요. 계좌번호가 뭐고 이렇게. 그러니까 그거 잘 적어 놓으셨다가 구글애드센스 지급으로 들어가셔서 결제수단 관리를 누르시면 이제 거기에 수취인 아이디, 그건 선택이니까 저는 안 했고요. 그 다음에 이름 영문으로 쓰시고, 그 다음에 그 SC제일은행 영문 이름을 쳐야 돼요. 인터넷에 다 나와 있어요. 그리고 또 SC제일은행의 은행 식별 코드, 스위프트 은행 식별 코드, 그거를 집어넣어야 되는데 그것도 인터넷에 나와 있더라고요. 근데 뭐 그 스위프트 코드가 바뀌는 경우도 있대요. 특히 제일은행이 한번 바뀌었다고 하던데, 그냥 최근 거, 저는 그 네이버에 검색할 적에 가장 최근 거로 해서 찾아서 그걸 입력을 했어요. 입력을 하고 저장을 누른 다음에 다시 홈으로 가서 지급을 눌러보면 그 결제수단 관리 칸에 제가 별별별별별 무슨 은행으로 송금 이런 식으로 해서 내가 입력한 은행 계좌번호가 나오더라고요. 그렇게 돼서 저는 일단 핀번호 받은 날 외화 통장까지 만들어서 그 구글 애드센스에 신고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. 유튜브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이제 구글에 신고할 거 다 한 것 같고, 통장에 돈이 <laughs> 찍히면 이렇게 찍혔습니다 라고 보여드릴 거예요. 여기에 핀번호가 있었는데 제가 빨간 머리엔 포스트잇으로 가려놓은 거예요. 이게 통장이면 이렇게 찍혔어요 라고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. 보니까 12월 달에 제가 막판에 그 수익 승인이 났잖아요. 그래서 그때 거 조금 하고 1월 거 하고 해서 180.89달러가 1월 걸로 이렇게 애드센스에 적혀 있더라고요. 이제 그게 2월 대체로 20일경에 걔네가 집어넣어주면 한국에서는 보통 23일에서 24일에 입금이 된다라는 유튜브 영상을 봤었거든요. 그러니까 한 일주일 뒤면 입금이 되지 않을까요? 그러면 제가 그걸 확인해서 통장을 은행 가서 받아야겠네. <laughs> 그래야 보여드릴 수 있겠네. <laughs> 나중에 시간 되면 은행 가서 그거 셀프뱅크 할 적에 가장 그 가까운 은행을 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그거 그냥 이렇게 검색해서 쳤었는데 그 은행 가서 만들면 제 걸 이렇게 제시하면 통장을 주겠죠? 그렇게 해서 한번 찍힌 걸 보여드릴 생각입니다.
핀번호가 도착했다는 얘기, 그리고 셀프뱅크를 이용해서 외화 통장도 집에서 만들었다는 얘기. 제가 유튜브 시작한 지 6개월 된 기념으로 이 두 가지 말씀드리고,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팁으로 알려드리자면, 제 현재 구독자 수는 2,915명이고 누적 조회수는 39만 7천 몇몇몇, 그리고 제 동영상 개수는 104개예요. 이걸 한꺼번에 볼 수 있는, 실시간으로 볼 수 있는 게 있는데요. 네이버에서 검색하시지 말고 구글에서 영문으로 Youtube Realtime 영어로 치세요. Youtube Realtime이라고 치셔서 검색을 누르시면 맨 위에 뜨는 걸 누르세요. 그러면 거기에 어떤 화면이 뜨고 누군가의 이렇게 프로필 사진하고 이렇게 뚜루룩 구독자 수가 나와요. 근데 그 위에 검색할 수 있는 칸이 있거든요. 거기에 저라면 써니네TV라고 치고 돋보기를 누르시면 그 구독자, 제 프로필 사진이 뜨고 제 현재 구독자가 나오고, 조금 밑으로 내리면 제 누적 조회수가 나오고, 그리고 더 밑으로 내리면 제 현재 동영상 개수까지 나와요. 그래서 그 나온 상태에서 맨 위에 그 주소를 복사해서 그걸 카카오톡, 나에게 보내는 카카오톡 있죠. 거기다가 붙여넣기 해서 이렇게 보시면 매번 들어갔을 때 그걸 보실 수 있잖아요. 그때마다 내 거의 현재 구독자 수와 누적 조회수와 동영상 개수가 보여요. 이게 내 것만 되냐? 그 카카오톡 거기를 통해서 검색을 하시는데 내가 궁금한 내 유튜브 친구들 것도 채널명을 집어 넣으시면 그분들의 것도 보여요. <laughs> 남의 걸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겠지만 가끔은 궁금할 때 있잖아요. 이렇게 나 나름대로 이렇게 라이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, 아니면 빨리빨리 발전을 하길 희망하는 이웃도 있을 수 있잖아요. 친구도 그분은 얼마나 됐을까, 동영상은 몇 개나 올렸을까 궁금할 수 있잖아요. 그때마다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알게 되고 재밌어요. 그리고 일단은 제 거 동영상 개수를 <laughs> 저는 맨날 나 몇 개쯤 했지 하고 이렇게 가로수 세고 세로수 세서 이렇게 가늠하고 했었는데, 바로바로 동영상 개수를 볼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더라고요. 아, 내가 벌써 100개를 넘게 올렸구나 하는 뿌듯함도 있고, 솔직히 저는 6개월이 되면서 아, 3,000명을 딱 찍으면 좋겠다라는 욕심이 있었어요. 있었는데 그게 욕심대로 되나요? <laughs> 그러니까 그 Youtube Realtime이라는 걸 구글에서 검색하셔서 그거 내 거 채널명 입력하시고 내게 나온 상태에서 주소를 복사해서 내 카카오톡으로 보내면 수시로 그 내 카카오톡에 들어가 보시면 내 거의 실시간 구독자 수, 누적 조회수, 동영상 개수를 보실 수 있다는 거. 이게 오늘의 마지막 팁입니다. 지금까지 써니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